도찐 도찐 거기서 엎어치나 오십보 도찐
개찐 개찐 거기 매치나 백보 개찐 도찐 개찐
Oh Nami 박지선
도찐 개찐
Oh Nami 오지헌.
도찐 개찐 Oh Nami 오랑우탄 도찐 개찐 도찐 개찐
내 얼굴 얘 얼굴
도찐 개찐.
야, 장난하냐? 내가 키가 더 큰데 너보다.
도찐 개찐 도찐 개찐.
선배님, 솔직히 제가 얘보단 낫잖아요.
도찐 개찐 도찐 개찐. 이런 거예요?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소개하겠습니다. 십육 년차 개그맨 박성호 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성호입니다. 네. 얘들아, 들었지? 봤지? 니네들이 나올 때랑 내가 나올 때랑 관객들의 반응이 벌써 다르잖아.
도찐 개찐 도찐 개찐.
아, 장난하지 말고. 야, 나는 가발을 이렇게 쓰는 게 낫냐? 아니면 이렇게 쓰는 게 낫냐?
도찐 개찐 도찐 개찐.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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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셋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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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이.
오빠!
그렇지.
아, 대체 언제 끝나?
아, 이게 마지막 판이야. 진짜 마지막이야 이게.
아,
자기야, 늦었어.
어? 어.
언제 끝나?
아, 이게 마지막이야 진짜. 이것만 찍고.
도찐
도찐 개찐 도찐 개찐.
전눈 전셋값 도찐 개찐
어?
내렸으면 좋겠다.
도찐 개찐 도찐 개찐.
여자친구 몸매 대리 운전 도찐 개찐.
응?
앞뒤가 똑같아서
도찐 개찐 도찐 개찐. 박성호 촛불 도찐 개찐.
내가 세상을 환하게 밝혀주는 사람인가?
꺼졌으면 좋겠다. 도찐 개찐 도찐 개찐.
군입대 결혼
도찐 개찐 도찐 개찐.
아, 선배님 그래도 군대 짬밥보다는 집에서 해주면 더 맛있.
도찐
개찐 도찐 개찐.
선배님, 군대는 무서운 선임이 있지만 집에는 그래도 이쁘신 형수님이 또.
도찐 개찐 도찐 개찐.
기호 영 번 기호 영 번.
여러분, 기호 영 번 저 이 사람을 뽑아주시면은 모든 공약을 다 지킬 것이며 제가 초심으로 돌아가서 뭐
도찐 개찐 도찐 개찐.
야야야야! 연설하는데 왜 옆에서 짖어?
야, 넌 왜 짖는데 옆에서 연설해?
도찐 개찐 도찐 개찐 도찐 찐!